사실상 거래 절벽 상태인 아파트 대신 규제가 적으면서 가격도 싼 주거용 오피스텔에 젊은 층 수요가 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투기과열지구나 조정지역의 전매 제한 등 따져봐야 할 점들도 있습니다. 보도에 박재우 기자입니다.
인천에서 분양 중인 한 오피스텔. 안으로 들어서자 방과 거실, 부엌이 일반 아파트와 거의 같습니다. 붙박이장에 드레스룸까지 넉넉한 수납 공간을 갖췄습니다.
안방 드레스룸을 보시면 기존 아파트 이십오 평보다 넓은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
또 다른 주거용 오피스텔. 일반 아파트의 이십오 평형 구조와 비슷합니다. 하지만 가격은 아파트의 육십, 칠십 퍼센트에 불과해 신혼부부 등 젊은 층이 많이 찾습니다.
또 가격도 아파트 대비 조금 저렴한 편이다 보니까 저 같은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훨씬 더 와닿고.
이십 제곱미터 안팎의 원룸 형태였던 크기도 육십 제곱미터 이상으로 대형화됐고 종류도 다양합니다. 또 아파트처럼 주택청약 통장을 사용할 필요가 없고 대출 규제가 없어 중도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.
청약통장도 필요가 없고 어, 뭐 대출에 대한 부분도 상당히 이제 부담이 적고요.
올 들어 수도권의 아파트 시장은 대부분 거래 절벽이지만 오피스텔 분양 경쟁률은 평균 이십 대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부동산 전문가들은 투기 과열지구나 조정지역의 오피스텔도 전매가 제한돼 있고 서비스 면적이 없어 실제 거주 면적을 확인하라고 조언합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재우입니다.